구독, 좋아요. 좋았어. 자연스러웠어. 빰, 빰빰, 딴딴딴 띠링 떤떤, 빰, 빰빰, 띵따라리로로네. 맞네? 자, 모두들 제 희생양이 되어줬으면 참 좋겠다. 그치? 오! 출발 나쁘지 않아요? 이상한데? 잠깐 이상한데? 분위기 이상한데? 아, 헤이! 그치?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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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길 왜 이래, 길 왜 이래? 오메! 길 이상해, 길 구려, 길 구려! 그치? 그냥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꼴등 아니야, 아직? 아직 꼴등 아니야! 꼴등이네? 왜 꼴등이야? 왜 8등이야 도대체 이거? 뭐지? 아이템전 말고 스피드전? 이름은 다들 져줘 제발. 농담 아니라. 꼭! 자, 스김이래요? 즉 진검승부라는 거지? 오, 됐다! 오, 알았다. 타이밍 뭔지 알았다. 타이밍 뭔지 알았다. 아, 그거구나. 오예! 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스캠. 아, 스캠. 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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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안 보여, 스캠하니까. 스캠하니까 아무도 안 보여, 이게 뭐야? 잠깐만, 야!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아무도 없잖아! 아, 흥미가 똑 떨어지죠? 어? 보이지 않는 나 혼자만의 싸움을 하고 있죠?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이거는 너무 외로워서 못하겠어. 이거는 너무해서 할 수가 없다. 스캠 같은 거 안 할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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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분위기 좋네! 이 분위기지! 이런 분위기 원했어! 그래! 나를 위한 지라고, 지라고, 지라고! 좀 져달라고! 그치? 쏴라! 좋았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좀 가능성이 보이죠? 그래, 이렇게 적들이 보여야지 게임하는 맛이 나지! 으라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이 맛이지? 아이고, 저런! 응! 으아! 야야야야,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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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야야야야, 꺼꺼꺼꺼꺼꺼꺼! 오, 오! 그렇지! 으따, 아깝다! 아, 진짜 아깝네요. 아, 이번 건 1등 할 수 있었는데 아깝다, 진짜, 그죠? 다들 가만 너. 다들 내가 얼굴 기억했다. 어? 내가 다들 얼굴 기억했어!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번에 판단 적절해서 아주 좋은 판단, 좋은 판단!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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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됐다. 방금 굉장히 좋은 판단이었는데? 문제는 좋은 판단 내리자마자 3등이네? 그렇지! 자자자자, 얼마 남았다, 얼마 남았다, 얼마 남았다! 으쌰! 뒤져보실래? 봤어요? 봤어요? 봤냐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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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했다. 오호호호. 다들 나한테 1등 주는 거 맞지? 그럴 거지? 응? 나한테 주는 거 맞지? 그치? 1등 만들어준다 했지만 진짜 1등 되는 거야? 이게 돼? 우리 집사님들이 나를 1등 만들어준다고 1등 되는 거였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1등이에요? 나 조금 감동할지도? 몇 번 하실 거냐고요? 제가 그만둘 때까지 할 것 같습니다. 일단 두 번은 1등을 했어. 한 번 더 1등 하면은 딱 거기서 그만둬야지. 딱 마지막 1등! 딱 한 순간 그만두는 거예요. 그러면 기분이 좋지. 그러면 아주 기분이 좋지. 응?
좋았어.
코스를 공략하는 느낌으로 갈게요. 스피드에 집중하겠음. 오케이? 신중하게, 침착하게, 차분하게. 명상 한번 해야겠네. 싸! 쏘! 아! 됐어. 아, 명상을 했더니 차분해지네. 아, 길이 보이네. 아, 어떡하지 알 것 같네, 이제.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깔끔하게 끝내러 갈게요. 자, 간다, 간다. 이거 봤어요? 지금 시작부터 지금 나쁘지 않아. 1등이네? 아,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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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그치? 어머나? 잘하고 있네? 웬일이지? 잘해버리고 있나 지금 나? 얼씨구? 어? 왜 잘해? 아, 야야야야야야! 아, 정말? 아니! 갑자기 왜 잘하지? 이거 불안한데? 그치? 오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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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자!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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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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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서 끝내야 돼, 여기서 끝내야 돼. 지금 3등 했을 때 끝내야 돼. 지금 딱 좋아. 딱 좋을 때야. 이거면 됐어. 이거면 됐어. 지금 끝내야지 기분 좋게 끝낼 수가 있어. 됐어. 됐다. 휴. 자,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딱이에요. 이게 딱 좋아요. 1등, 1등, 3등. 평균 내면은 1등. 다수결 같은 거예요. 다수결. 자, 1등 할 사람 저요, 저요 2명. 3등 할 사람 저요 1명. 그러면은 다수결 민주주의의 원칙에 따라서 1등이 된 거죠. 이해했죠? 뭔지 알겠지? 그러니까 지금 1등 상태인 거야. 평균도 민주적으로 하는 거야. 그러면 1등이 되는 거야. 1등 2번, 3등 1번, 다수결 1등. 이렇게 하니까 카트라이더도 1등으로 마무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꼴찌는 등수에 넣지 않습니다. 꼴찌 같은 거는 치는 거 아니야. 카운트하는 거 아니야. 그거는 너무 극단적인 결과잖아. 하지만 한 건 사실인데? 아닌데요? 그럼 극단적인 결과는 모함이죠, 모함. 만족스러운 결과였습니다. 아, 행복하네요. 뿌듯하네요.